두 점 사이의 거리 개념입니다. 수직선상에서의 두 점 사이의 거리는 수직선을 이렇게 그어보면 여기를 만약에 x1, 여기를 x2라고 하면 x2 빼기 x1인데 누가 큰지를 모르므로 절대값을 씌우면 됩니다. 그래서 1번도 10 빼기 3을 해서 절대값을 씌우면 7이 됩니다. 그 다음에 2번도 마이너스 3 빼기 6을 하면 마이너스 9가 되므로 거리는 9가 됩니다. 그 다음에 좌표 평면상에서의 두 점 사이의 거리는 중3-2의 피타고라 정리에서 나왔습니다. 여기가 x1, y1이고 여기가 x2, y2라고 하면 요 사이의 거리는 x2 빼기 x1의 절대값이 되고 요 사이의 거리는 y2 빼기 y1의 절대값이므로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해서 x차의 제곱 더하기 y차의 제곱의 루트를 씌웁니다. 순서는 상관이 없고 x의 차의 제곱 더하기 y차의 제곱에다 루트를 씌운다, 이렇게 기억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다 해서 x축 위의 점이라면 a, 0, 그 다음에 y축 위의 점이라면 0, b, 그 다음에 y는 fx 위의 점이라면 a, fa라고 두고 풉니다. 그래서 제곱의 합은 거리 공식을 써서 완전 제곱꼴로 변형을 하고 AP 더하기 BP의 최소값은 여기 A가 있고 여기 B가 있을 때 이거의 최소값은 뭐가 되느냐, 얘를 대칭 이동을 시켜서 얘가 일직선상에 있을 때가 즉 A-B가 최소가 됩니다. 그래서 이 두 점 사이의 거리는 루트 X차의 제곱 2 빼기 6의 제곱 16, 1 빼기 4의 제곱 9가 되어서 5가 되고 얘도 X차의 제곱 81, Y차의 제곱 36이 되어서 루트 117이므로 이것은 9 곱하기 13이므로 3루트 13이 됩니다. 그래서 1번은 5, 2번은 3루트 13이 됩니다. 그 다음에 두 점에서 같은 거리에 있는 직선 위에 있는 점입니다. 그래서 x좌표가 a면 y좌표는 2 빼기 3a가 되므로 점을 pa, 2 빼기 3a라고 두면 조건은 AP의 길이랑 BP의 길이가 같다는 거고 양변을 제곱을 하면 AP의 제곱은 BP의 제곱이 됩니다. 그래서 AP의 제곱은 A 빼기 1의 제곱 더하기 3a의 제곱이 되고 BP의 제곱은 A 빼기 4의 제곱 더하기 3 더하기 3a의 제곱입니다. 그러면 얘가 10a 제곱 마이너스 2a 더하기 1이고 10a의 제곱 여기가 마이너스 8a고 18a이므로 더하기 10a 더하기 25가 되어 날리면 마이너스 12a가 24가 되어서 a가 마이너스 2입니다. 그래서 구하려고 하는 점은 마이너스 2,8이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이등변 삼각형이 되므로 AB의 길이, BC의 길이, C의 길이를 구해야 됩니다. 제곱을 하면 1 더하기 9가 되어서 10이 되고 AC의 제곱은 A제곱 더하기 1이 되고 그 다음에 BC의 제곱은 A 빼기 1의 제곱 더하기 16이 됩니다. 그래서 AB의 제곱이 AC의 제곱하고 같아지는 경우는 A제곱이 9가 되므로 A는 플러스 마이너스 3이 되고 AB의 제곱이 BC의 제곱하고 같아지는 것은 얘가 16 이상이기 때문에 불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AC의 제곱이 BC의 제곱하고 같아지는 경우는 A제곱을 날리면 1은 마이너스 2A 더하기 17이 되니까 A가 8이 됩니다. 그래서 A의 값은 플러스 마이너스 3하고 8이 됩니다. 그 다음에 좌표평면 위에 A11, B32와 직선 Y는 X에 있다. Y는 2x로 움직이는 점 P라 그랬으므로 P가 A, 2a가 됩니다. 그러면 PA의 제곱은 A 빼기 1의 제곱 더하기 2A 빼기 1의 제곱이므로 5a의 제곱 빼기 6a 더하기 2가 되고 그 다음에 PB의 제곱은 a 빼기 3의 제곱 더하기 2a 빼기 2의 제곱이므로 5a의 제곱 마이너스 14a 더하기 13이 됩니다. 예, 그러므로 두 식을 더하면 10a의 제곱 마이너스 20a 더하기 15가 되고 이거의 최소값이므로 완전 제곱으로 바꾸면 빼기 2a 더하기 1 빼기 1 더하기 15가 되므로 10의 a 빼기 1의 제곱 더하기 5가 되어서 최소값은 5가 되고 이때 a는 1이 되므로 p는 1,2가 됩니다. 그러므로 최소값은 5가 되고 p는 1,2가 됩니다.